백악관이 다음 달 말경 2차 미북 정상회담 개최를 공식화한 뒤 미북 실무대표의 첫 만남이 스웨덴에서 진행됐습니다. 장기간 교착 후 진행된 만남 자체가 진전이라는 분석과 함께 비핵화를 위한 구체적 결과가 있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조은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스티븐 비건 미 국무부 대북정책 특별대표가 북한의 최선희 외무성 부상과의 회동을 마치고 스웨덴을 떠났습니다. 구체적인 협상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양측은 다음 달 말로 예정된 2차 미북 정상회담에 앞서 비핵화 조치와 상응 조치를 집중적으로 조율했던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There are different perspectives on timeline and process and the order of things to occur. So I think that this is a chance to begin working on those differences, present both sides' positions, and get to work.
북한 측은 핵무기 생산 중단, 즉 핵무기 동결 조치를 제안하면서 제재 해제를 요구했을 것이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김정은 위원장이 신년사를 통해 핵무기 생산 중단 의사를 밝힌 만큼 관련 조치를 제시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Kim Jong-un has indicated that North Korea is prepared to stop producing nuclear weapons. Many people believe that he may also offer to freeze or reduce or eliminate ICBM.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의 김영철 부위원장을 만나고 하루가 지난 뒤 미북 간의 많은 진전을 이루고 있다며 2차 정상회담에 대한 기대감을 다시 나타냈습니다.
Kim Jong-un is looking very forward to it, and so am I. We're talking about a lot of different things, but we've made tremendous progress that has not been reported, unfortunately.
마이크 펜스 부통령은 방송 인터뷰를 통해 2차 정상회담의 자세한 내용들은 며칠 내 트럼프 대통령이 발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2차 정상회담에서는 북한이 김정은이 약속한 진정한 비핵화를 시작하기 위한 구체적인 조치를 하길 바란다는 기대를 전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2월 말로 예정된 2차 미북 정상회담 전까지 실무회담을 거쳐 구체적인 비핵화 조치가 나와야 한다는 뜻으로 해석됐습니다. VOA 뉴스 조은정입니다.